음. 어, 어.
아, 하세요. 아, 아, 안 할 겁니까?
어이, 잘 먹어.
<laughs> 네. 이, 아, 아유.
음, 음, 음,
내가 하도 사진을 단톡에 많이 올려서. 아,
음, 음,
음. 맛있어? 잘 먹네. 우리 쌍둥이들. 아, 하세요.
음,
아? 음? 음. 잘 먹네.
음, 잘 먹네.
아. 음. 음. 시윤아, 촬영하는 줄 알고 보는 거야, 지금 카메라를? 카메라 의식하는 거는 참 똑같네, 아빠랑.
응.
똑같아.
할머니 때부터 내려왔지.
어. 할머니도 의식하시고, 아빠도 의식하고.
의식도 중요하고 나오는 것도 좋아하고.
<laughs> 아,
아, 아이고, 아이고.
아세요. 음, 잘 먹네. 맛있네. 맛있네. 어, 왜 한숨을 내쉬어?
아,
신이 왜 한숨을 내쉬어? 배불러? 자, 아 하세요. 음?
음?
맨 처음에는 그렇게 싫어하더니 너무 잘 먹네, 이유식을.
아, 아이고, 잘 먹어. 너무 맛있어.
우리 둥이들이 팔 개월, 팔 개월 이제 들어서나?
어, 이제 팔 개월 다 돼갈게.
팔 개월 다 돼가네. 아, 들어서는 게 아니고 다 돼가네. 좀 있으면 구 개월이니까 뭐. 팔 개월 다 돼가네.
아,
예? 먹을까요? 아세요? 아, 아유, 맛있어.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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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예? 맛있어. 어, 시훈아 웃음이 좀 어색한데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 아, 이제 입을 안 벌려주시네.
이제 먹기 좀 지겹는가?
배부른가? 아, 지겨워.
그 고비 잘 넘겨야 된다.
그래도, 음, 쑥 넣었다. <laughs> 예? 아.
입술 왜 그래?
<laughs> 보자, 아. 신이 아. 아, 아이고, 아이고야. 음?
어?
음, 잘 먹네. 잘 먹네, 잘 먹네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 내 새끼.
헤헤헤. 아, 아,
어. 아이고 아이고.
음, 에? <laughs> 아, 음, 응? 갑자기 얼굴을 돌리면 어떡해. <laughs>
응, 응.
응,
아빠 카메라 의식하나?
음.
<laughs> 니도 웃기지?
지안이 좀 찍고 올까? 네? 지안이 좀 찍고 올게요. 맛있어?
지안이 다 먹었다.
우와. 아유, 잘 먹네. 아유, 맛있어. 헤헤. 잘했어?
아빠 빼고 다 먹었다.
잘했어? 우, 약간 나왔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
짠.
자, 다 먹습니다.